안녕하세요. 지노무사tv 지현우 노무사입니다. 오늘은 저희 법인에서 오 인 미만 사업장에서 근로를 제공한 후 퇴직한 근로자의 퇴직금 청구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리나라 사업장의 약 팔십칠 퍼센트는 다섯 명 미만 사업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근로기준법은 원칙적으로 상시근로자 수 다섯 명 이상인 사업장에 한해서 적용이 되고 있는데요. 이에 따라서 다섯 명 미만 사업장의 경우에는 연장, 야간, 휴일근로를 제공하였다 하더라도 이에 따른 가산수당을 지급할 의무가 없습니다. 그리고 다섯 명 미만 사업장의 경우에는 근로기준법 제이십삼 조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해당 근로자가 해고를 당했다 하더라도 노동위원회의 구제신청 절차를 밟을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다섯 명 미만 사업장의 경우에 과거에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이 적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퇴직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었습니다. 그러다가 여러분들이 보시는 표와 같이 이천십 년 십이월 일일부터 다섯 명 미만 사업장에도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이 적용되면서 다섯 명 미만 사업장도 퇴직금을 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. 다만 백 퍼센트 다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고 경과 규정에 따라서 이천십 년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법정 퇴직금의 오십 퍼센트가, 이천십삼 년 일월 일일이 되어서야 법정 퇴직금의 백 퍼센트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경과 규정에 이천십 년 십일월 삼십 이전까지의 근로제공에 대해서는 퇴직금을 청구할 수가 없습니다. 저희가 이번에 수행한 사례의 경우 해당 근로자가 이천 년 칠월 일일부터 근로를 제공하였는데요. 이에 따라서 이천십 년 십일월 삼십까지의 근로제공에 대해서는 퇴직금 계산을 할 때 제외를 하였습니다. 이번 사례의 경우 해당 근로자가, 어, 뇌출혈로 현재 의식이 없어 배우자께서 저희 사무실로 찾아오셨는데요. 저희 사무실로 찾아오시기 전에 해당 사업주와 퇴직금에 관해서 대화를 나눴는데, 사업주께서는 해당 근로자의 월 급여 삼백만 원 외에 팔십만 원을 따로 지급하였으므로 이 팔십만 원이 퇴직금 명목의 금품이라 주장하면서 퇴직금을 지급할 수 없다고 하였는데요. 저희 법인에서 노동청에 제출할 진정서를 쓸 때는 해당 퇴직금 분할약정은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을 오로지 잠탈하기 위한 내용일 뿐이기 때문에 퇴직금 분할약정으로 볼 수도 없을 뿐더러 설령 볼 수 있다 하더라도 저희 측에서 원래 법정 퇴직금으로 받아야 될 금품을 전부 받아야겠다고 주장을 하였습니다. 해당 사업주께서 주장한 내용은, 즉 퇴직금 분할약정이 일단은 유효함을 전제로 해서 해당 근로자가 매월 팔십만 원을 받은 것은 법률상 원인 없이 지급된 것이기 때문에 이 금액을 돌려줘야만 법정 퇴직금을 계산해서 지급하겠다는 건데요. 저희는 그러한 주장에 대해서 전부 인용할 수 없다고 주장을 하였습니다. 그 이유로는 첫째, 해당 근로자의 근속기간에 비해서 월 급여가 매우 낮기 때문에 그 팔십만 원을 퇴직금 명목의 금품으로 볼 수 없다는 주장을 하였고요. 둘째는 퇴직금 분할약정이 존재한다는 어떠한 계약서의 자료라든지 임금명세서의 월 급여 외에 따로 표시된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이 전부 없었기 때문에 삼백만 원 플러스 팔십만 원까지 해당 근로자의 월 급여로 봐야 된다고 주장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노동청에 제출할 진정서를 다 쓴 후에 사장님께 연락을 한번 드렸습니다. 해당 사장님에게 이 진정서를 노동청에 제출할 예정이고 노동청에서 사장님이 원하는 주장을 하시면 된다고 하였지만 사장님께서는 저희의 주장을 그대로 인용하셔서 결국에 약 오천육백만 원 정도의 퇴직금을 해당 근로자의 계좌로 지급하게 되었습니다. 현재는 다섯 명 미만 사업장에도 당연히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퇴직금을 전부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. 그러나 아주 오래전부터 근로를 제공해온, 즉 이천십삼 년 내지는 이천십 년 이전부터 근로를 제공해온 근로자라 하면은 퇴직금 계산에 어려움이 많을 텐데요. 상담이 필요하신 경우 아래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은 제가 직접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